저기 멀리서 보는 건데 내 기분 탓이겠지? 그 오비와이비로 나눠서 이렇게 저기 밥을 먹지. 앞으로 밥 먹을 때 레크레이션 대용으로서 젊은이 늙은이 젊은이 늙은이 이렇게. 어? 그 아주 말이야. 어?
점늘 점늘.
좀 있으면 저기 딘딘이 제일 기다리는 시상식 하잖아. 제가 지금 뭐 거의 뭐 교회 다니는데 백일 기도 들어갔거든.
내 수상 소감에 감독님들 다 나옵니다.
응?
다 준비했습니다.
내년 연초부터 계속 우승상만 노리고 있었거든.
그래, 일단 상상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.
응. 연예대상에서 나 연정은 시상 때 올라갑니까?
나는 올라가고 싶은 상은 하나 있어요.
이게 솔직한 거면 이게 솔직한 거야 진짜로.
어떤 거 어떤 거?
올해 프로그램상. 올해 프로그램상.
아, 크, 다르네 확실히.
어.
그거는 올라가고 싶어.
어? 딘딘이랑 확실히 달라. <laughs> 아, 무게감이 완전히 다르네.
나보다 개인보다는 팀을 생각하고.
어, 아.
진짜 한 일 년간 우리 이제 스태프들이랑 같이 이제 우리가 동고동락을 했잖아.
예, 지내보니까 또 예.
진짜 이 팀은 최고다.
와.
진짜 이 팀은 최고다.
와.
아, 진짜 최고야.
어씨, 한 명씩 이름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이렇게 모든 것이 체계화되고 이런 게 확실히 십삼 년 이상의 이 팀의 저력이 진짜 대단하더라고.
아 진짜. 아 참.
아, 수상 소감.
야 우리 누구와는 다르게.
야, 우리가 박수 받는 거지.
하고 싶은 말 있어?
어?
하고 싶은 말.
우수상은 형이 받아라? 우수상은 형이 받아라? 나는 받을 자격이 없다.